안녕하세요, 빅스빅맨의 빅스입니다. 오늘은 포르자 칠오공, 제 바이크, 제가 타고 있는 포르자 칠오공 에어필터를 교체할 건데요. 어, 교체하는데 요거는 어, 자가정비 영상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집에서도 충분히 가능하신 작업이기 때문에 어, 자가정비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에어필터 교환하러 가보실까요? 네, 이제 포르자 칠오공 에어필터 교환을 해보겠습니다. 포르자 칠오공 에어필터는 앞쪽에 있고요. 공구는 육각 드라이버, 십자 드라이버, 그 다음에 새로운 에어필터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나사 풀는 위치는 어, 위쪽에 육각 두 개 있고요. 그 다음에 하단에 십자 드라이버, 십자 나사 두 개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안쪽에 보시면 핀으로, 플라스틱 핀으로 양쪽으로 두 개, 이렇게 총 여섯 개가 고정되어 있습니다. 에어필터는 여기 앞쪽 이 부분에 세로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저 커버만 드러내면 간단하게 가능하십니다. 자, 그럼 육각 풀르면서 한번 커버 분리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가정비 하실 때는 어, 수공구로, 수공구로 진행을 해주세요. 제가 찍, 찍어서 올리는 영상은 전동이나 특수공구보다는 수공구로 할 수 있는 걸 지금 찍어서 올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집에서 어느 정도 공구만 조금 다루실 수 알면 충분히 가능하신 자가정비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. 자, 위에 육각 풀고 밑에 하단에 양쪽에 있는 십자 드라이버 두 개로, 십자, 십자 나사죠? 십자 나사 두 개 풀어주고, 자, 그 다음은 이렇게 끝에 꺾인 게 있으면 좀 편하세요. 꺾인 송곳으로 양쪽에 있는 핀을 눌러서 그대로 빼줄 거예요. 핀을 누르면 빼기 쉽게 핀이 풀리고, 나중에 핀을 끼울 때는 다시 누른 부분을 겉으로 뽑아서 다시 핀을 끼우고 그 부분을 누르면 핀으로 탄탄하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혼다 핀 빼는 거 먼저 누-, 가운데를 누르고 그러고 주변을 빼면은 같이 가운데랑 동시에 빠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양쪽을 꺾인 핀셋으로 이렇게 해서 눌러서 진행하시면 돼요.
양쪽 핀을 빼시면 가운데를 위쪽으로 드러내서 이렇게 빼시는데, 저희 그 스마트키 시동 온오프하는 스위치 안쪽으로 내려보시면 어, 잭이 들어있어요. 전선 잭이 그 두 개가 있는데, 그거를 위에 거 하나, 그 밑에 쪽 거 하나 이렇게 두 개 빼주시면, 이렇게 두 개를 빼주시면 편하게 빠집니다. 하나는 방수 캡으로 돼 있고, 하나는 전기 테이프 같은 것도 이렇게 감겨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안쪽에 보이는 십자 드라이버 여섯 군데를 풀어내시면, 커버를 떼시면 예, 기존에 사용하던 에어필터가 그대로 드러납니다. 간단하죠? 십자 드라이버하고 육각만 있으면 에어필터 교환 여러분도 가능하십니다. 아, 지금 이 배속으로 하면서 뭐라고 주저주저 제가 하고 있어요. 네, 여기 장소형, 장소 제가 저녁에 찾아가서 영상 찍어야 돼서 텐트 한쪽 자리를 좀 빌렸습니다. 여러분들은 집에서 충분히 가능하세요. 그냥 다 풀고 나면 이렇게 편하게 커버가 벗겨집니다. 으, 제가 오만에 갖고 와서 육만 킬로라서 한번 열어봤는데 으, 지저분합니다. 보이시죠? 전, 전차주분께서 한 번은 교체하신 것 같고 한 삼만 정도는 탄 것 같아요. 자, 이거 보이시나요? 요거 비교. 으, 더러워 죽겠어요. 콧구멍이 꽉 막혔어요. 새 거랑 흠 거랑, 새 거랑 흠 거랑. 자, 그 다음 바로 그 자리에 밀어 넣고 다시 커버 그대로 씌우시고, 그러면 교체 끝났어요. 금방이죠. 다시 튼튼하게 커버 고정해 주시고, 나머지 조립은 분해의 역순, 그렇게 해서 쭉 조립을 해주시면 완성! 이쯤 되면 구독 누르셨죠? 아직 안 누르신 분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, 그 다음에 좋아요 해주세요. 조립하실 때 아래쪽 잭 끼우시는 거, 하나는 방수 커버가 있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. 그거 손으로 감각 잘 익히셔서 잭 두 개 다 탄탄히 껴주시면 됩니다.
어, 다 됐죠? 네, 가운데 먼저 끼워주시고 그 꺾인 부분 잘 보시고 끼워주시고 볼트 채우고 그러면 끝입니다. 너무 쉽죠? 요거 공구 조금만 다뤄보신 분은 한 삼십 분? 이십, 삼십 분이면 에어필터 교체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런 거 같은 경우는 한 자주 바꿔주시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에어클리너 바꾸고, 어, 오늘 주행을 해봤는데 저속에서 아주 편안하게 주행되는 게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. 그전에는 조금 당겨서 주행을 했는데 교환하고 나서는 저속에서 조금 편안하게 저속으로 쭉 평준화 시켜서 주행이 가능한 것 같고, 가속 시에도 조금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 물론 디씨티가 바뀔 때 철컹철컹은 있지만 그거는 에어필터와는 상관없고요. 가속력일 때 내가 가속하려고 스로틀을 당겼을 때 얼마나 부드럽게 나가는지 조금은 체감하실 것 같아요. 그럼 요 아래, 요 아래 잭 두 개 잘 꽂혔는지 확인 꼭 잘 하세요. 잘 하시고, 어, 하나는 위쪽에 보이고 하나는 밑으로 숨어 있어요. 아래쪽으로 숨어 있기 때문에 확인 잘 하시고 시동 온되는 거 확인하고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. 아, 그럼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자가정비 영상으로 포르자 칠백오십 타시는 분들한테 도움 될 만한 자가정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